안 돼! 싸우지 마! 대박! 안 돼. 싸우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베리 거기다 똥 쌀라 그러지. 너 맨날 거기다 똥 싼다, 너. 대박아. 써니도 거기다 쌌어. 응. 그것도 왜 덮어? <laughs> 저 새끼 덮, 똥을 덮네요, 저걸로, 낙엽으로. 써니야, 똥을 덮었어. 똥을 숨겨놨어. 에이구, 이 자식. 사람 같은 놈. 그러지 마. 일로 나와. 위험해. 옳지, 옳지, 옳지. 이제는, 아, 재롱 떠네, 이제. 옳지. 안 돼. 안 돼. 안 돼.
대박 내려와. 써니 내려와. 같이 놀아 얘들하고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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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괜찮아 써니야. 공격 의사 없어 대박이는. 예, 이 대박이는 얘는 울프진도입니다. 울프독입니다. 울프독 수컷입니다. 예, 털갈이 아니고 털이 지금 다 빠져서 볼품이 없는데 골격이 큽니다. 옳지. 거기 똥 싸놓은 거. <laughs> 덕선이가 똥 싸놓은 데다 거기. 덕선아, 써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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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굳었어? 놀어. 대박이랑 놀어. 응? 대박이랑 놀어.
음, 놀라고 시동 거네. 재롱 떨라고. 음, 옳지. 놀아봐. 놀아봐. 뛰어다니고. 뛰어다니고 놀아봐. 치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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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직. 그렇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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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대박. 울프독들이 더 공격적이지가 않습니다. 울프독이 더 순합니다. 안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한번 싸우면 무섭지만은 이렇게 잘 공격적으로 막 싸우려고 그러지 않습니다. 더 친화력이 좋습니다. 그 대신 경계성이 좀 강합니다. 경계를 많이 합니다. 그렇지? 대박. 환경의 변화라든가 뭐만 조금만 바뀐 거 있어도 다 알아냅니다. 애들은. 물건이 뭐 어디로 조금 옮겨졌다거나 뭔가가 조금 변화가 있다든가 그러면 금방 내 알아채고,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변화가 이렇게 있는 거를 캐치를 잘합니다. 자기 천적이 뭐 자기 안 잡아먹을 수 있고 그러니, 그러기 때문에 야생에서 습성이 있어서 변화 뭐가 바뀐 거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합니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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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예, 대박이랑 도도 사이에서 울프독 강아지가 예, 나와 있습니다. 울프독 관심 있는 분은 연락주세요. 저 강아지 늑대진도입니다. 늑대랑 진도랑 마-, 만들어진.
예, 오늘의 영상은 좀 써니 좀 뛰어놀고 그래야 재밌는데 그냥 가만히만 있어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? 어? 안 움직여가 재미가 없잖아. 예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보겠습니다. 이 덕선이가 겁을 먹고 안 움직여서, 아, 그렇게 해서 싹싹 뛰어놀아야. 그렇지. 아유, 그렇지. 뛰어, 그렇지. 안 돼. 덕선이가 그렇게 하니까 자꾸 대박이가 그러잖아. 왜 그러냐고. 공격하려고 그러는 거 아닌데. <laughs> 예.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울프독, 늑대진도, 대박이, 수컷과 진돗개 암컷들의 만남이었습니다. 예. 예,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